오늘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 보시겠습니다. 성경을 피고 어, 미리 찾아놨던 친구들이 있으면은 다른 친구들도 좀 도와줬으면 좋겠어요. 또 미리 찾지 못한 친구들이 있었다면 지금 찾았으면 좋겠습니다. 신명기 이십사 장 십구 절에서 이십이 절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신명기 이십사 장 십구 절에서 이십이 절 말씀입니다. 어, 말씀을 읽기 전에 어, 목사님 한 번만 쳐다봤으면 좋겠습니다. 어, 우리 교회가 이번 주부터 예배를 살리는 운동을 하고 있어요. 예배가 살아야 여러분들의 영혼이 삽니다. 아멘. 예배를 살리는 방법은요, 여러분들이 예배를 제대로 드리는 거예요. 그냥 집중해서 드리는 게 제대로 드리는 게 아니에요. 예배를 살리는 것은요, 여러분들의 영혼을 살리는 거예요. 영혼을 살린다는 말은 내 마음과 내 뜻과 내 힘을 다해서 전심전력으로 예배를 드리는 거예요. 이것은 학생들뿐만 아니라 셀장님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목사님은 사역자로서 말씀을 준비하는 것이 이 예배의 목사님의 역할이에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또 교회에서 그 말씀을 준비하는 역할을 더욱더 강하고 전심전력으로 하라고 하셨어요. 그래서 목사님도 설교문을 몇 번이나 고치고 몇 번이나 더, 몇 배나 더 많은 시간을 들여서 예배를 준비했어요. 근데 그 예배 준비하는 시간 가운데 하나님께서 목사님께 준 마음이 뭐였냐면요, 이 예배는 우리 학생들과 우리 사랑하는 셀장님들과 목사님이 함께 드리는 예배예요. 그래서 우리 학생들은 당연히 집중해야 되겠고, 또 우리 셀장님들도 이 예배가 여러분들의 영혼을 살리는 예배다 생각하고 함께 집중하고 함께 찬양하고 함께 말씀을 나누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목사, 어, 제가 말씀드리면 다음 주부터는 찬양하는 시간에 웬만하면 밖에 있는 셀장님들 말고는 모두 다 안으로 들어오셔서 찬양을 풍성하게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찬양이 아이들은요, 안 하는 이유가요, 몰라서 안 하는 걸 수 있어요.
찬양의 감격을 받으면 두 손을 올리고, 찬양이 너무 감사하면 눈을 감고, 찬양이 너무 기쁘면요 목이 쉬면서까지 찬양을 부를 수 있는 그 감격을 아이들이 몰라서 안 하는 걸 수 있어요. 그래서 저는 뒤에 안내를 서시다가도 또 아이들을 맞이하시다가도 기쁨으로 찬양하는 모습을 우리 아이들에게 가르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찬양으로 우리가 문을 열고 찬양으로 우리가 이 예배를 성공시키는 시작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그래서 오늘 정말 제가 하고 싶은 대로, 뭐 물론 다 표현하진 않았지만 제가 하고 싶은 대로 찬양을 해봤어요. 근데 저만 하더라고요. 뭐 선생님들도 하시긴 하는데 적어도 저만큼은 신나게 같이 함께 찬양해 주시면 우리 아이들 금방 변하게 될 줄 믿습니다. 아멘이십니까? 네. 감사합니다. 우리 학생들 이렇게 셀자님들 이제부터 애써 주실 거니까 똑같이 동일한 마음으로 더 기쁘게 표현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우리 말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신명기 이십사 장 십구 절에서 이십이 절 말씀부터 크게 읽읍시다. 아멘. 시작. 네가 밭에서 곡식을 벨 때에 그 한 뭍을 밭에 잃어버렸거든 다시 가서 가져오지 말고 나그네와 고아와 과부를 위하여 남겨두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손으로 하는 모든 일에 복을 내리시리라. 네가 네 감람나무를 떤 후 그 가지를 다시 살피지 말고 그 남은 것은 객과 고아와 과부를 위하여 남겨두며 네가 네 포도원의 포도를 딴 후에 그 남은 것을 다시 따지 말고 객과 고아와 과부를 위하여 남겨두라. 너는 애굽 땅에서 종 되었던 것을 기억하라. 이러므로 내가 네게 이 일을 행하라 명령하노라. 아멘. 아멘. 자, 유초등부, 중고등부 멈추고 이, 아, 하지 말고 중고, 아, 유초등부, 영유아 유치는 하지 말고 중고등부만 하나님 앞에 아멘. 중고등부가 많네, 그지? 우리 작은 중고등부들이 많아요. 감사합니다. 예배는 하나님에 대한 우리의 표현이에요. 표현은요, 해야지 알아요. 이제 살리는 예배 드릴 거예요. 우리 학생들 마음을 다 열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등에서, 아, 의자에서 등 떼십시오. 목사님이 음, 리딩 바이블이란 프로그램을 처음에 만들었을 때, 어, 저는 우리 아이들이 예배만 잘, 아, 그 말씀만 잘 읽으면 된다고 생각을 했어요. 근데 이 리딩 바이블이 점차 점차 발전하면서 이 리딩 바이블 자체가 우리 아이들의 예배의 태도와 예배의 모든 모습이라는 것을 깨달았어요. 근데 이 리딩 바이블 예배를 드리고 올라간 이제 첫 번째 세대가 지금 이제 곧 중고등부 이제 삼 학년으로 해갖고 오늘 처음 예배를 드렸는데 자세가 등을 이렇게 붙이고 있다. 등에 붙이고 있는 예배를 드린다는 것은 내가 교만해졌다는 거예요. 내가 높아졌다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전심전력으로 들읍시다. 아멘. 아멘. 목사님 딱 십오 분 있어요. 원래 이십 분 있었는데 오 분 까먹었어요. 십오 분 동안 뭐 여러분들에게 정말 들어야 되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거예요. 이 말씀 학생들도 셀자님들도 영혼의 말씀으로 받고 이번 한 주 이 말씀으로 살아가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한 번만 말할 거예요. 오늘 말씀은 이거예요. 모세가 새롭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갔을 때 이제 너희들이 삶 속에서 지켜야 될 규례들, 법들을 얘기하는 거예요. 도덕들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전에 애굽 땅에서는 일, 이, 삼, 사 번으로 살았어. 근데 여기에서는 새로운 일, 이, 삼, 사 번이 나온 거예요. 그 열여덟 가지의 그 규례 중에 하나의 말씀이 바로 오늘 말씀이에요. 오늘 말씀의 내용은 어, 우리가 하나님 믿는 사람으로서 이 땅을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에 대한 말씀이에요. 그래서 우리 학생들과 우리 셀자님들이 이 말씀을 통해서 아, 내가 어떻게 이 땅을 살아가야 될지 알아가는 은혜를 얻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우리를 저주하시기 원하시는 분이에요. 아멘. 함부로 아멘 하면 안 돼. 이게 맞아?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저주하기 위해서 원하시는 분이야? 저주하기를 원하시는 분이야? 근데 왜 아멘해? 잘 들어야 돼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축복 주시기를 원하시는 분이십니다. 아멘. 아멘. 그러면 우리가 받은 가장 큰 축복은 뭘까요? 복! 그러니까 복! 그 복이 뭐냐고. 우리가 축복받기 원해요. 축복받고 싶어요 하는데 그 복이 뭐냐고. 하나님이 주신 행복 아니야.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가장 큰 축복. 따라해봅시다. 구원! 구원! 되게 간단해. 구원을 우리에게 주셨어. 아멘. 근데 구원은 누구에게 주셨을까요? 모든 사람들에게 구원을 주셨어. 근데 그것을 믿고 그 구원받은 사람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에게만 주신 것이 있어. 그게 두 번째 축복이야. 뭘까요? 우리 셀자님들도 다 말씀하셔도 돼요. 뭐 답 얘기한다고 막 몰라서 얘기 안 하는 거 아니잖아요. 그죠? 우리 알잖아요. 네. 뭘까요? 두 번째 축복.
코로나.
두 번째 축복. 자, 따라해 봅시다. 천국. 천국. 할 줄 알았어요. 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가장 큰 축복은요, 우리를 구원해 주셨다는 거예요. 아멘. 우리를 구원해 주셨는데 그 구원은 다 주신 거야. 근데 그 구원의 말씀을 듣고 믿고 읽고 지키는 자, 또 내가 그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이다, 그래서 내가 이제 하나님을 나의 주인과 구세주로 모시겠다 하는 그 사람들에게 주신 축복이 뭐라고요? 천국이라는 거예요. 아멘. 이게 우리한테 주신 가장 큰 축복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땅에서 돈 아무리 많이 벌어봤자요, 많이 오래 쓴다고 해도 한 삼사십 년, 사오십 년밖에 못 써요. 근데 여기에서 만약에 천국을 얻어갖고 천국의 영광을 얻어가잖아요. 그럼요, 삼사십 년이 아니고 삼사십만 년을 써도 모자라요. 아, 남아요. 삼사십만 년, 삼천사백사십사만 사천사백사십사만 년을 써도 그 영광은 남아있어요. 여러분, 삼십 년을 위해서 지옥 가겠습니까? 삼억 삼천삼백삼십삼만 삼천삼백삼십삼만 년을 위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구하겠습니까? 아멘. 우리 이 축복을 잃어버리지 맙시다. 아멘. 그래서 오늘 주신 말씀은 어떻게 하면 이 하나님이 주신 이 구원의 축복과 이 천국의 축복을 놓치지 않을 수 있을까? 놓치지 않을 거예요 라고 할 수 있는 그 포인트를 가르쳐 주는 거예요. 오늘 말씀의 내용은 뭐냐? 이거예요. 여러분들이 농부예요. 농부야. 농부는 뭐예요? 농사를 지어요. 농사 지으면 뭐가 나와요? 돈을, 돈을 심어서 돈이 나와요? 아니죠. 뭐를 심으면 뭐가 나와요? 그렇죠. 새싹을 심어서 어, 꽃이 나오고 그건 아니에요. <laughs> 미안해요. 네. 네. 벼를 심죠. 벼를 해갖고 추수를 하죠. 그래갖고 그게 뭐가 돼요? 쌀이 되는 거예요. 그죠? 그게 일반적인 농사야. 자, 여기에서 그 얘기를 하는 거야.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박수 세 번. 시작! 잘 들어야 돼. 이스라엘 백성들은 농사를 짓던 사람들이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모세를 통해서 뭐를 얘기하시냐? 농사를 지을 때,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너희들이 일상생활 할 때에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가르쳐 주는 거예요. 자, 농사를 짓는데 내가 열, 열 묶음을 했어. 근데 막 집에 갖고 와갖고 와 막 신났다 갖고 집에 창고에 딱 넣어놨는데 아홉 개야. 그럼 어떻게 해요? 좋아요. 왜 좋을까? 그죠? 몰라요. 안 좋아요. 왜 안 좋아요? 한 개 잃어버리고 왔어. 좀 더 쉽게 얘기해 줄게요. 여러분들이 용돈 만 원을 받았어. 아, 이렇게 하자. 만 원은 좀 십만 원을 오랜만에 받았어. 와우, 나이스. 십만 원을 받았어. 십만 원을 받고 와, 와, 그랬는데 집 왔는데 구만 원밖에 없어. 그 만 원 내가 봤을 때는 교회에다 놓고 온 것 같아.
그러면 어떻게 할까? 여러분들은 낮이고 밤이고 교회를 찾아오겠죠. 그죠? 어른들도 마찬가지야. 만약에 여러분들이, 셀장님들도 <laughs> 마찬가지예요. 내가 어떻게 하다가 하나님이 일억을 주셨어. 일억을 주셨는데 그 동사무소에서 그거 신고하고 아, 다 받아갖고 일억을 주셨는데 동사무소에 천만 원을 놓고 왔어. <laughs> 아유, 어떻게 하겠어요? 세상법은 찾아가는 게 지혜로운 거예요. 아멘. 근데 하나님은 뭐래요? 너가 그것을 잃어버렸더는, 아, 잃어버렸거든 그것을 남겨두라고 해요. 왜 남겨둬야 될까요? 과부와 자녀, 아이들과 나그네들을 위해서 남겨두라고 해요. 이 사람들을요, 얘기하는 것은요, 꼭 이 사람들만이 아니라요, 어, 우리에게 주신 연약한 사람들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축복이 몇 가지가 있다고요? 어, 두 가지예요. 첫 번째는 구원, 두 번째는 천국이에요. 자, 하나님이 주신 이 축복을 잃어버리지 않기 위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행하신 일들이 있어요. 그 행하신 일들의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사람을 붙여줬다. 두 종류의 사람을 붙여줬어요. 첫 번째는 연약한 사람이에요. 내 주변에 내가 도울 수 있는 사람이에요. 내 주변에 내가 도와줄 수 있는 사람, 내가 나누고 베풀 수 있는 사람이에요. 그 사람들이 바로 여기서 말하는 과부, 어, 어린아이, 나그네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이 사람들에게 내가 베풀 수 있는 거. 베푸는 건요, 꼭 돈만 베푸는 게 아니에요. 물질로만 베푸는 게 아니에요. 나의 마음을 베풀고요, 나의 생각을 베풀고 나의 사랑을 베풀어 주는 거예요. 여러분들 마음 가운데 혹시 사랑이 부족하다면, 내가 그 사람에게 베풀 수 있는 마음이 조금은 부족하다면은 이제는 천국 백성답게 베풀고 나누는 삶을 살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그 축복을 지키기 위해서 첫 번째 주신 게 나, 나에게 주신 게 연약한 사람이에요. 왜 연약한 사람들을 도와줘야 될까? 그것은요, 하나님의 법칙이기 때문이에요. 우리는요, 세상 법칙대로 사는 사람 아닙니다. 아멘. 세상은요, 내 거를 더 모아야, 박수 세 번 시작. 세상은, 세상은 내 거를 더 모아야 성공한다고 생각해요. 근데 하나님의 법칙은 내 거를 더 모으는 게 아니라 내 것을 베풀어야 하나님이 더 큰 형통과 축복을 주시는 거예요. 이게 방법인 거예요. 사실 세계, 세상에서는요, 이런 말들을 하죠. 목사님도 어저께 들었어. 약육강식이란 말이 있어요. 이 말은 뭐냐면 강한 자가 살아남는다는 거예요. 세상의 법칙은 그거예요. 강한 자가 살아남는다. 자, 어, 이거 어저께 담임 목사님이 얘기를 들었던 것 같은데, 여러분 공룡 알아요? 공룡 알아요? 네. 양 알아요? 양? 자, 여기서 문제. 공룡이랑 양이랑 싸우면 누가 이겨요? 양이 이겼어요.
공룡이랑 양이랑 싸우면 누가 이길까요? 양이 산만한가? 양이 엄청 큰가? 근데 양은 작고 양은 심지어 혼자도 못 살아. 우리 양에 대해서 배웠잖아요. 그죠? 눈도 잘 안 보이고 어, 앞에 뭐지, 앞, 앞 양 따라가다가 다 절벽으로 떨어지고 어, 고집도 되게 세. 아, 스트레스 막 받으면 죽고 막 그래. 근데 그 조그만 말도 안 되는 그 양이 공룡을 이겼어. 어? 어떻게요? 여러분, 지금 공룡이 있어요, 없어요? 만약에 약육강식의 시대가 맞다면, 그죠? 지금 우리는 공룡한테 잡혀먹을까 걱정하면서 살아야 돼요. 그죠? 왜냐? 공룡이 더 세니까. 그치? 근데 이 약육강식의 세대가 하나님의 만든 세계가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만든 세계는 약육강식의 세계가 아니고요. 하나님이 통치하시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았을 때 풍요와 어, 우리에게 축복을 더 주시는 그 세계를 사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요, 세상 사람들은요, 하나님 믿는 사람들의 삶을 이해 못해요. 아니 왜 예배가? 아니 왜 돈을 안 벌고 왜 돈을 내? 왜 헌금을 내? 야, 그 돈이면은 소고기를 몇 번을 더 먹어. 왜 그렇게? 왜 교회가 아, 막 돈 막 이렇게 헌금 내고 막 어, 교회 오라 그러고 막 셀로 모이라고 그러고 셀장이 막 충성해야 된다. 왜 그렇게 해야 돼? 내 삶인데. 그게 세상 사람들이 말하는 정확한 약육강식의 세계, 세상 사람들이 만들어낸 세계예요. 근데 우리는 하나님을 믿어요. 아멘. 하나님 믿는 사람 손 들어봐요. 어, 우리는 하나님을 믿어요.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은 세상대로 살아요? 아니요. 하나님 믿는 대로 사는 거예요. 아멘. 그래야 하나님 믿는 사람이 되고요. 그래야 천국 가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아멘. 내가 축복을 지키기 위해서, 이 하나님이 주신 이 천국의 삶을 지키기 위해서 첫 번째 해야 될 것, 세상 방식대로 살지 않습니다. 아멘. 나에게 주신 이 연약한 사람들을 다 보살피고 보호하면서 나에게 있는 마음과 사랑을 나누면서 살 수 있는 우리 학생들과 우리 셀장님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하나님께서 주신 사람이 있어요. 종류가. 이 사람들을 통해서 천국을 지킬 수 있는 거예요. 이게 진짜 중요해요. 여러분, 누가복음 십육 장에 보면요, 부자와 나사로의 이야기가 있어요. 아는 사람, 어디서 들어본 사람 있는 사람? 오야, 오. 생각보다 많네요. 목사님 설교한 적이 별로 없는 것 같은데. 자, 내려보세요. 부자와 나사로의 이야기는 간단히 말하면 이거예요. 어, 부자가 잔치를 하고 있었는데 나사로가 와서 도움을 요청했어요. 근데 부자는 그게 너무나도 싫고 부담스럽고 거리를 두고 싶어 했어요. 마음에 들지 않았어요. 그래갖고 내쫓았어요. 근데 나중에 보니까 나사로는 천국에 갔고 어, 부자는 지옥에 갔어요. 그래서 그 천국에서 부-, 지옥이 보이는데 그 부자가 나사로한테, 그 거기 있는 예수님한테 아, 내가 나사로한테 못한 거 안다. 하지만 나사로를 다시 우리 집에 보내면은 내 자녀, 내 자녀, 내 자식들이라도 믿지 않겠느냐 했는데 그것조차도 안 된다고 했어요. 그래서 결국에 부자는 지옥에 가게 됐고 나사로는 천국에 가게 됐어요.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건요, 하나님을 믿으면 천국 가고 하나님 안 믿으면 지옥 가요가 아니에요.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건요, 이거예요. 하나님께서 나에게 분명히 보내주신 나사로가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삶 속에 여러분들의 믿음을 성장시키고 여러분들의 신앙을 더욱더 굳건하게 만들고 깊이 있게 만들고 여러분들에게 도움을 주고 사랑을 주는 이 사람들이 분명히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사람이 바로 여러분들에게 온 나사로라는 거예요. 만약에 부자가 그 나사로가 나사로를 베풀고 나눴더라면은 그 나사로는 하나님을 전했을 것이고, 그러면 부자는 부자인 상태에서도 하나님을 믿게 될 것이고 천국에 갈 수 있는 기회를 얻을 수 있었다는 거예요. 부자는 그 기회를 잃어버린 거예요. 왜? 내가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그 사람을 놓쳤기 때문에. 하나님이 나에게 보내주신 그 믿음의 사람을 놓쳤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이렇게 얘기하고 싶습니다. 우리 학생들 또 우리 셀장님들께 하나님이 나에게 주셨다 생각하는 그 믿음의 사람, 믿음의 동역자, 믿음의 길에 그 은혜의 사람이 있다면요, 그 사람을 끝까지 놓치지 않고 그 사람의, 어, 그 사람에게 베풀고 나누고 사랑할 수 있는 우리 학생들과 셀장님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아멘. 근데 그 관계가 전심전력의 관계가 돼야 돼요. 목사님이 오늘 아침에 이제 담임 목사님의 말씀을 듣고 아, 정말 하나의 하나님이 한 말씀을 하시는구나라고 느껴진 게 있어요. 박수 세 번 시작. 천국은요, 쉽게 얻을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천국은요, 내가 침노해야 돼요. 천국은 내가 가지려고 온갖 애를 다 써야 돼요. 그래야지 주시는 게 천국이에요. 여러분들처럼 그냥 나와야 되니까 나오고 드려야 되니까 드리는 예배 드리면요, 미안하지만 천국이요, 여러분들에게 가지 않을 수 있어요. 아니, 천국에 들어가지 못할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적어도 지금 이 예배를 드리는 사람들, 여기 있는 모든 사람들만큼은 천국을 갈망하고 천국을 끊임없이 소망하는 여러분들 됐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아멘. 그 천국을 소망하고 갈망하는 방법이 무엇일까요? 그것이 나에게 주신 그 사람을 놓치지 않는 거예요. 나에게 주신 그 은혜를 놓치지 않는 거예요. 그 축복을 놓치지 않는 것. 그것을 내가 끝까지 지키는 것이 중요한 거예요. 그러면 그것을 어떻게 우리가 지킬 수 있을까요? 여러분들에게, 어, 여러분들이 지금 생각하기에 나의 나사로를 발견하신 분들도 있을 것이고요. 발견하지 못한 분들도 계실 거예요. 어, 내 삶 속에서 내가 신앙 가운데 바로 서게 할 수 있음에 도움이 되었던 사람, 또 내가 어, 믿음으로 바로 설 수 있도록 앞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격려하고 인도해 줄 수 있었던 사람, 그런 사람들, 혹은 그런 사람들은 아니지만 내 옆에서 묵묵히 나를 응원해 주었던 사람. 근데 그 사람들이 다 나와 관계가 좋았던 사람이 아닐 수 있어요. 부자와 나사로는 관계가 없었어요. 좋지 않았어요. 근데 만약에 마음을 열었더라면, 만약에 하나님의 방법대로 내가 내 모든 것들을 베풀 수 있는 마음의 여유가 생겼더라면 아마 부자는 나사로의 말을 경청했을 거예요. 저는 여러분들이 나에게 주신 그 나사로를 찾고 그 나사로의 어, 관계를 전심전력을 해서 성공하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어, 근데 마음이 굳어질 수 있죠. 마음이 아플 수 있어요. 마음이 아플 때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게 있어요. 우리 베드로전서 사 장 팔 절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무엇보다도 뜨겁게 서로 사랑할지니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느니라. 아멘. 아멘. 하나님께서 십계명을 우리에게 주신 거 알죠? 그죠? 십계명을 주신 다음에 나중에 다른 계명 두 개를 주셨어요. 뭐냐? 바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라. 지금 오늘 말씀의 내용은요, 결국 이웃사랑이에요. 여러분들 옆에 있는 사람 혹은 여러분들에게 그런 은혜가 될 수 있는 그 사람을 뜨겁게 사랑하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그 뜨거운 사랑으로 서로 용납하고 용서하고 그 죄를 허물 수 있는, 그 죄를 어, 덮을 수 있는 그 마음이 있다면요, 여러분들은요 천국을 잃어버리지 않습니다. 아멘. 아멘. 그 천국으로 걸어가는 그 길에서 나에게 주신 그 사람들을 놓치지 않고 그 사람들을 사랑하고 그 사람들과 어, 그 사람들에게 내 모든 것들을 베풀면요, 여러분들은 절대로 천국을 잃어버리지 않는 거예요. 목사님도 어, 잃어버릴 수 있어요. 그래서 목사님이 생각해 봤어요. 어, 목사님도 뭔가 잃어버린 것 같아. 뭔가 천국을 잃어버린 것 같아. 근데 오늘 말씀에 어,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오십 퍼센트만 했던 거예요. 그러니까 오십 퍼센트는 열심히 했어. 근데 오십 퍼센트는 안 했던 거예요. 나의 모든 것들을 다 바쳐서 천국은 마치 감추인 보화, 밭에 감추인 보화. 내 모든 그 밭에 보물이 있다는 것을 아는 사람들은 어떻게 한다고? 내 모든 것들을 다 바치고 내 모든 것들을 다 팔아갖고 기어이 그 땅을 사고 말더라. 내 모든 것들을 다, 내가 전토도 버리고 내 땅도 버리고, 땅이 없어요 목사님은. 땅도 버리고 어, 뭐 다 버리고 뭐 자녀도 버리고 뭐 아버지도 버리고 다 버려요. 다 버려도 그것보다 백 배나 더 큰 축복을 받을 수 있는 길이 바로 그 축복의 길인데, 목사님은 다만 이렇게 요만큼까지, 어, 요것만 하면 충분하겠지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일부터 영부터 백까지 전심전력, 백까지 내 모든 것들을 다 바꾸는 거예요. 내 모든 것들을 다 파는 거예요. 나에 있는 모든 것들을 다 내어놓고 그 축복을 사는 거예요. 나에 있는 모든 것들을 내어놓고 그 나, 나에게 주신 나사로를 사랑하는 거예요. 여러분들도 이제 평생 동안 살아가면서 나사로를 만날 거예요. 놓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그게요, 내 셀장님일 수도 있고요, 내 동역자일 수도 있고요, 어, 내가 사랑하는 사람일 수도 있어요. 그런데 그런 것, 그것을 여러분들이 놓치게 된다면 어쩌면 천국 가는 길을 잃어버릴 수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그 축복을 절대로 빼앗기지 말고 내 평생 나에게 주신, 나에게 다가오게 하신 그 사람들에게 베풀면서 나누면서 또, 어, 그 사람들을 나의 나사로라고 생각하면서, 어, 그 사람들에게 최고의 사랑을 보여줄 수 있는, 그래서 하나님 앞에 우리가 모든 것들을 다 내어놓고 나아갈 수 있는 우리 사랑하는 학생들과 우리 셀장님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